안녕하세요. by한코입니다. 오늘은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기초사슬 열두 코를 만들어 주세요. 지금 만드는 기초사슬이 카드 지갑의 세로 높이가 될 거예요. 사슬을 다 만들었으면 기둥코 사슬 하나를 세우고 첫 번째, 두 번째 코에 바늘을 가운데로 집어넣어서 뒷산까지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을 갈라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를 다 떴으면 다시 기둥코 사슬 하나를 세우고 뒤집어서 첫 번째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평면뜨기를 총 서른여덟 단 떠줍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만들고 있는 몸통 부분은 세로로 세워서 어, 카드 지갑의 몸통 부분을 만들 거예요. 평면으로 쭉 서른여덟 단까지 떠주세요. 길게 떠서 반을 접어서 카드 지갑의 몸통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편물을 다 떴으면 이제 단을 세워볼까요? 길다랗게 있는 한 줄을 기준으로 해서 단을 세면 쉽게 세실 수 있어요. 겉모습과 안쪽 모습이 다르니까 잘 세어보세요. 총 서른여덟 단의 편물이 떠졌습니다. 이제 편물을 반을 접어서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할 때는 사슬 머리가 밖으로 나오게, 코의 머리가 밖으로 보이는 쪽으로 해서 연결을 해볼게요. 실을 끊지 않고 첫 번째 코와 뒤편의 코를 일 대 일로 맞춰서 빼뜨기로 연결해 줄 거예요. 실을 끊지 않고 하면 나중에 실 정리를 덜 해도 돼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렇게 일 대 일로 코를 빼뜨기해서 연결해 주세요. 잘 보이시나요? 하얀색으로 일부러 했는데 잘 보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빼뜨기를 다 해서 연결을 해주고 뚜껑만 뜨면 완성이에요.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옆면을 다 연결했으면 바닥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볼게요. 바닥은 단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은 단마다 코라고 생각하고 매 단마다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옆면에서 봤을 때 조금 큰 구멍이 있는 곳이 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한 코에, 아, 한 단에 한 코씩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바닥을 다 연결을 하면 이제 나머지 옆면 부분을 또 빼뜨기로 여-, 해줄 건데요. 이쪽 부분은 반이 접혀 있어서 연결이 되어 있지만 빼뜨기 무늬를 다 주기 위해서 마지막 단을, 어, 접어서 반 접힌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로 해줄게요. 한 단에, 어, 코 단을 접어서 생긴 부분에 빼뜨기를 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떠보시면 <laughs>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빼뜨기를 해줘야 디귿자로 빼뜨기 무늬가 생겨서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카드 지갑의 몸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어서 실을 끊지 않고 바로 뚜껑을 떠볼게요. 잠시 바늘을 빼고 빼뜨기를 했던 뒷면에 몸통의 뒤쪽에 바늘을 넣어서 코에 실을 다시 걸어서 빼주세요. 그리고 기둥코 사슬 하나를 만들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단이라서 한 단에 한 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총 열여덟 코를 떠주세요. 이렇게 열여덟 코를 다 만든 다음에 다시 평면뜨기로 여섯 단을 더 만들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를 만들고 편물을 돌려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반복해서 네 단 더 떠서 총 여섯 단의 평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빨리 돌려서 볼게요. 이렇게 여섯 단을 다 뜬 후에 이제 양쪽 코를 모아 볼게요. 기둥코를 만들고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옵니다. 미완성의 짧은뜨기 두 코를 한 후에 세, 실 세 가닥을 한 번에 모아서 떠주시면 이게 모아뜨기예요. 이렇게 첫 코와 두 번째 코를 모아뜨기 하고 끝에 두 코가 남을 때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마지막 두 코가 남았을 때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미완성의 짧은뜨기 두 코를 해주시고 한 번에 실을 걸어서 모아뜨기 해주세요. 다시 기둥코 사슬 하나를 만들고 편물을 돌려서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를 모아뜨기 해주세요. 모든 단의 양쪽 끝코를 모아뜨기 해서 네 코가 남을 때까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네 코가 남았을 때 이제 다시 모아뜨기를 하고 사슬 한 코를 만들어주세요. 이 부분이 솔트레지를 끼우는 부분이 될 거예요. 다시 모아뜨기를 하고 그러면 사슬 한 코를 제외하고 두 코가 남아있죠? 다시 기둥코를 세워서 마지막 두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사슬코는 건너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뚜껑 부분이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까 만든 사슬이 단추를 끼우는 구멍이 되는 거죠. 이제 실을 끊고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을 꼭 지어주셔야 나중에 풀리지 않아요. 이제 돗바늘로 실을 정리해 줄게요. 돗바늘에 실을 꿰어서 뒷면에서 안쪽 면에서 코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숨겨주세요. 안 보이네요. <laughs> 카메라가 제 손이 카메라 밖을 나갔어요. 자, 이런 방법으로 실 정리를 모두 해주면 카드 지갑이 완성됩니다. 실 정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냥 마무리를 해도 좋겠지만 아까 했던 것처럼 빼뜨기를 뚜껑 부분에도 해볼게요. 뚜껑이 시작되는 단의 모서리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옵니다. 겉면에서 보이게 작업을 하셔야 해요. 모서리를 따라서 한 단에 한 코씩, 코 부분에서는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모서리를 둘러서 빼뜨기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빼뜨기를 다 해줬으면 실을 끊고 매듭을 지어주세요. 역시 실 정리를 해야겠죠. 돗바늘에 실을 꿰어서 안쪽 면에서 실을 숨겨주세요.
이제 정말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솔트레지를 끼워 볼게요. 일반 단추로 작업을 하셔도 되지만 저는 나사 형식으로 되어 있는 솔트레지를 사용했습니다. 나사를 풀어서 카드 지갑 몸통 가운데 부분에 끼워줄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확인을 잘 해보고 아까 만들어둔 사슬에 솔트레지가 빠져나갈 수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고요. 카드 지갑의 몸통 가운데 부분에 뒤쪽으로 나사 부분을 집어넣고 반대쪽 나사를 끼워 돌려서 고정합니다. 이 잠금 장식은 나중에 다른 곳에 활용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참 좋아하는 장식이에요. 아까 만들었던 구멍에 끼워주면 완성됐어요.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선물하기에도 좋은 카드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 잘 영상을 보시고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